자, 여러분 이 시기에 내가 뭐가 중요하다고 했는지 기억나? 지금이 일월인데 올해 논술 전형으로 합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학원에 다니는 것도 좋고 뭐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좋은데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어. 그것은 글에 익숙해지는 것. 더 쉽게 얘기하면 독서 습관을 들이는 거야. 당연한 얘기 아니야? 논술이라는 것은 글에서 시작해서 글로 끝나는 시험이야. 주어진 글을 읽어야 되고 글을 써서 제출해야 된단 말이지. 그러니까 글 자체를 아주 자유롭게 다룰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이거랑 비유해보면 어떨까? 여러분들이 올림픽에서 수영에서 메달을 따고 싶다라고 해봐. 그러면 여러분들이 맨 먼저 해야 될 것은 물 자체에 익숙해지는 거지. 그런데 어떤 사람이 어, 난 물에 들어가기 싫어. 물장구 치기도 싫어. 그런데 수영에서 메달은 따고 싶어. 이러면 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겠어? 마찬가지야. 논술을 하려면 일단은 잘하고 말고를 떠나서 물 자체에, 아, 그러니까 글 자체, 그러니까 수영을 하려고 하면 물 자체에 익숙해져야 되듯이 글 자체에 익숙해져야 된단 말이야. 그러려면 독서 습관을 들여야 돼. 여러분 솔직히 지금 책 안 읽잖아. 그런데 지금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는 시간을 독서로 전환만 시켜봐요. 그것만 해도 여러분들은 정말 일반적으로 논술합네 하는 학생들보다 열 배, 백 배는 앞서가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겨울방학 때 독서 습관을 들이기에 좋은 책 한 권을 내가 소개해 줄 테니까 한번 읽어봐. 어, 여러분 고명환 작가님이라고 계셔. 지금도 여러분, 어, 유튜브 채널 하면 많이 나오실 거야. 이분이 개그맨이신데 서른네 살 때 큰 교통사고를 당한 이후에 뭔가 깨달음을 얻어서 굉장히 많은 책을 읽고 그걸 바탕으로 개그맨 활동도 하시지만 이후에 여러 가지 강연 활동, 자기개발이나 동기부여, 또 여러 가지 요식업이나 사업 확장까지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이야. 이분이 쓰신 책인데 어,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 라는 책이 있어요. 자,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권하는 이유는 이분이 굉장한 다독가라고 했잖아. 자기가 책을 어떻게 읽었고 그 책을 읽은 것이 자기의 삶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를 굉장히 예, 차분하면서도 사람 읽는 사람들이 뭔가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게끔 잘 써주셨어. 그리고 이 책 중간 정도에 가면 어, 여러분 니체라는 철학자 알지? 신은 죽었다라는 말로 유명하잖아. 이 니체라는 철학자가 예전에 인간의 정신 발달 단계를 낙타, 사자, 어린아이 이렇게 예, 얘기를 한 것이 있는데 그 단계에 맞춰서 독서의 발달 단계를 재밌게 설명을 해 놓으신 것이 있어. 그래서 이 책을 여러분들이 좀 읽으면 이, 이 책의 장점은 두 가지야. 첫 번째는 읽기가 쉬워. 어, 문장이 굉장히 수월하고 이 작가님이 읽는 독자들을 생각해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잘 적어주셨기 때문에 평소에 글을 알, 안 읽던 학생들이라도 일단 읽기가 쉬워.
두 번째는 아, 이 책을 읽으면, 그러니까 책을 읽으면 어떤 식의 변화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굉장히 실감나게 잘 적어주셨어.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맨 뒷장으로 가면 어, 어떤 단계, 그 단계별로 어떤 책들을 좀 읽으면 좋은지도 권해주고 계신데, 그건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유롭게 보더라도 우선 평소에 책 읽는 습관이 들어있지 않은 학생들은 이 책을, 이 책을 읽어보고 고명환 작가님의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, 이 책을 읽어보고 독서에 대한 습관을 들이는 것만 해도 이 겨울방학 때 정말 의미 있는, 어, 정말 의미가 있다. 음, 앞으로 여러분들이 논술을 시작하게 되면 많은 문제를 풀고 또 선생님들에게 논술에 대한 여러 가지 뭐 기법도 배울 수 있고 접근 방식도 배울 수 있고 문제풀이의 요령 많이 배울 텐데 그 모든 것들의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글에 익숙해지는 것이다. 그걸 위해서는 평소에 많은 책을 읽어야 돼. 여러분, 스마트폰 내려놓고 어, 이 영상까지만 <laughs> 보고 이 영상 보고 또 고명환 작가님의 이 영상 같이 보는 건 괜찮은데 어, 쓸데없는 거 보느라고 이 폰 들여다보고 있는 시간에 책 보는 습관만 들여도 여러분들은 정말 논술에서 크게 앞서가는 것이니까 이 책부터 한번 시작해 보길 권한다.